엄마, 게임해도 돼?
그래 해.
게임해도 된대요. 왜 이렇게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농장을 지어볼 거예요.
만들 거야. 오! 농장 농장.
농장.
무슨 농장?
동물농장!
예!
삐.
자, 일단 먼저 울타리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예쁘게! 자, 울타리 만들려면은 막대기가 있어야 되지.
네.
막대 몇 개 있냐? 막대 없냐?
어허, 막대기가 일곱 개 있는데요?
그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엄마가 막대기 육십사 개 두 세트 했거든? 이거 민혁이 줄게.
두 세트 다?
한 세트 줄게. 한 세트씩 가지면 될 것 같아. 받았니?
네.
가자. 우리 어디다 만들까? 아, 잠깐만, 울타리를 만들어야 되잖아. 잠깐만, 이거 막대기가 아니라 울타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잠깐만, 울타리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울타리를.
참나무 판자가 없군요.
아, 그렇군요. 판자 가지고 옵시다. 판자 여기 있어. 줄게. 기다려봐. 판자가 짱만! 빠밤! 와, 마흔네 개.
사십팔 개.
오케이, 비슷하구만. 가자.
삐.
위치를 잡아야 돼, 우리가.
위치를?
어디가 좋을까? 여기 왜, 야, 여기 왜 이래? 여기 왜 이렇게 쑥대밭이야, 이거? 야, 여기 근데 우리 밭 옆이 왜 이렇게 쑥대밭이 됐냐?
울타리를 어디에다 놓을까? 아니, 집 쪽에 놓자.
여기 이쪽에, 이쪽, 이쪽으로 놓을까? 그러면 여기 흙 있으니까 흙, 흙 주변으로 이렇게? 일단은, 야, 그렇게 하면 너무 문 앞이잖아.
넌 못 지나간다.
근데 여기를 이렇게 올려야 얘네들이 못 탈출하지 않을까? 여기 있으면 탈출할 것 같아, 왠지.
맞아. 거기 있으면 탈출해.
이렇게 하면 못 탈출하겠지? 아닌가?
알겠다. 여기 한 층 더 올려야 돼.
그래? 이렇게만? 이렇게 하면은 안 나오나?
어, 한 층 더 올려야 돼.
우리 뭐뭐 잡을 거야? 뭐뭐 잡을지 정했어?
닭.
닭? 어, 닭이다! 닭이다, 안녕.
나도 조련하고 싶어.
이거 줄게. 이리 와. 이리 온. 꼬꼬댁. 이리 와. 아니야, 일로 와. 내가, 내가 불렀잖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래, 이래가지고 언제 나가냐?
이리 와.
가자. 어, 이 물 어떻게 지나가? 얘네 물 지나갈 수 있어? 어, 그럼 어떡하지?
옆에 길이 있네.
아, 그래? 그럼 옆으로 가면 되겠다. 삥 돌아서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집 어디 있어?
거기서 이제 좌회전 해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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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아, 따 느리다. 달릴 수 없니, 너네? 아이, 좀비 올 것 같아.
잠깐만.
어, 얘들아, 일로 온. 민혁아, 널 쳐다보고 있어. 빨리 와. 아이, 진짜 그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 사기잖아.
다른 유명 유튜버들도 이거 가끔씩 쓰는데.
빨리 와.
아, 여기 와.
얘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쇼.
그치, 그치, 그치. 자, 거기 있어. 자, 거기 있어, 얘들아. 너는 성장하고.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면 안 돼! 야, 야, 걔, 걔 내보내면 안 돼! 이리 온.
이리 온, 이리 온.
자, 민혁, 일단 너 나가고 문 닫아. 문 닫아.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Nope.
아, 야, 나 나가야지!
아, 밀시야, 그거 들면 안 돼.
아니, 내가!
밀시야 들면 쫓아와.
아, 그래? 어, 됐다. 연다. 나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안 돼, 문 닫아, 문 닫아! 오! <laughs> 양 한 마리가 보이는데?
양 뭘로 조련해야 되지?
양 그냥 목줄로 묶으면 안 돼? 안녕. 양아, 우리 집 갈래? 가자. <laughs> 이리 와.
나도 좀 찾아볼게.
아, 또 뭐 찾으면 얘기해줘.
아, 말이잖아.
어? 말도 잡아와. 끈 잡아. 안 돼.
말은 고기 안 돼. 말은 고기가 아니여.
아니야, 우리는 고기 때문에 데려오는 게 아니잖아.
일단 다른 애부터 찾아보.
동물 농장이야. 어? 어디 갔어? 얘야, 이리 온.
엄마, 목줄하고 그거 너무 너무 빠르게 하면 안 돼.
어?
그러면 그 끈은 끊어져.
끊어져? 가자. 어디, 어디 갔노? 친구야, 가자.
난 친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따라오고 있니? 자, 여기가 너의 스위트홈이란다. 가자, 들어오거라. 그만 먹고 들어와, 엄마. 어, 여기 있어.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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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문 닫을 거야. 나오지 마. 우씨. 나오지 마! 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 그래. 풀 먹어. 나만 나갈게. 거기 있어.
어? 나 양 끌고 있어.
민혁이도 양 끌고 오고 있어?
어.
어, 여기 민혁인가 보다. <laughs>
이리 온.
저기 양, 양 있는데 넣어야 돼. 이상한 데 넣으면 안 돼, 알지?
여기 있다, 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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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들이 밀이네!
양도 밀이야?
어. 오, 태어났다!
오호, 저 양. 아, 새끼가 태어났다! 와, 들어와. 나와, 나와, 문 닫아. 에이, 귀엽다.
우리, 누구 잡, 우리 소 잡아오자, 이제.
어. 어, 소 보이면 소 잡고.
아니, 돼지?
<gasps> 돼지도 좋지.
아빠 잡으러 가자!
어, 돼지야! 아빠!
끈으로 끌고 가, 아빠는.
같이 가, 아빠. 너는 가자, 아빠 따라와. 모가지에 줄 걸었어.
잔인한데?
정말?
어.
미안해. 미안해, 아빠. 오늘부터 너는 우리 가족이 될 거야. 민혁이 누구 찾은 애 없어?
어.
어, 당당하다. 어? 말이야?
어.
아.
근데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우리 아들 미아됐다. 일일이 신고해라. 돼지? 잘 따라오고 있니? 돼지 문 열고. 들어오거라, 돼지야. 풀고. 오케이. 너 거기 있어. 나오면 안 돼. 너 나오면 안 돼. 나만 나갈 거야. 너만 거기 있어.
어디야, 여기?
있어 봐봐. 내가 아침 만들어줄게. 근데 뭐지? 타임 세트. 어? 뭐지? 어, 저, 저기, 저게 민영인가? 저 움직이는 게 저게? 어, 저 민영이다! <laughs> 민영이 오는 게 보인다!
겁나 빨라, 말.
거기 내가 만들고 있거든? 잠깐만 있어봐봐. 내가, 내가 금방 마무리 지어줄게. 아이고, 미안하다! 말 미안. 들어가, 들어가. 가! 가입이. 왜 안 따라 들어가? <laughs> 밀어, 밀어. 민영아, 밀어, 밀어, 밀어 넣어. 야, 네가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 올라와, 올라와.
어떻게 빠져나오지?
그쪽으로 올라오면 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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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들어갔어! 설치했어! 야! 얘는 못 나오지? 나오나? 얘 더 높이 해야 되나?
못 나오겠지?
삐. 야, 너 빵 좋아하냐?
말, 가,
안 좋아한다는데? 안 되겠다.
와.
당근 한번 줘봐야지.
반항하지 말고 빨리 와요.
야, 돼지야. 너 당근 먹니? 어?
어, 당근 먹어? 어, 당근 먹네!
당근 먹는다.
채식하네.
어, 아기 태어났, 아기 태어났다!
아기 태어났다! 우와! 나이스!
당근이었네!
당근이었네.
소가 보이네.
어, 보여? 어머!
두 마리나 있네.
어머! 어머, 사랑합니다!
소가 두 마리야!
나이스! 한 마리씩 데리고 오면 되겠다, 야. 가서 주면 안 돼?
살아, love love! Love love!
아니, 여기서 새끼를 낳으면 안 돼! 오케이, 가자. 세 마리 다 데리고 가자, 민영아.
소 세 마리 가요.
응, 잘 집어넣어봐. 나는 돼지 데리고 갈게.
A few moments later.
더 왔다! 짜잔!
넣었어?
어.
Yes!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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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문 닫아, 문 닫아. 민영아, 문 닫아. 문 닫아.
눈 닫아!
오케이.
삐.
아, 다 했다. 다 만들었다. 예!
어, 예쁘다.
엄마, 게임 계속해도 돼?
안 되지롱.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돼요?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해도.
안 돼.